여러분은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법칙을 알고 계신가요? 상상의 힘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그 무엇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이야기는 제가 5년 전 회사를 다니면서 사업을 하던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당시 회사의 한 동료에게 추천을 받아 우연히 철학을 강의하는 어떤 학자의 리더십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그곳은 전국에서 잠잘 시간을 아껴가며 달려온 사람들로 만석이었습니다. 전 처음에 이 상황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 프로그램은 단편이 아니라 패키지 프로그램이었고 무려 2년을 들어야 완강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강의의 가격도 시중의 일반적인 강의보다 훨씬 비쌌어요. 당시에 3개월분을 일주일에 한 번 9시간을 듣는 비용이 150만 원이었고 6개월은 그보다 3배가 비쌌죠. 얼른 들었을 땐 일반인이 감당하기 어려운 비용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을 받고 강의를 듣던 기억이 납니다. 당시 회사에서 안정적인 일을 하며 나름 여유롭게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난 무엇을 갈망하며 지내고 있지? 목표는 무엇이지? 행복의 근원은 또 무엇이지? 하는 인간의 근본에 대해 고민하다가 이 철학 강의를 들으면서 새로운 세상과의 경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강의의 핵심은 바로 원하는 것을 상상하고 구하고 적용하면 쉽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상상을 하라고? 어떻게? 내가 그걸 이루겠다고 결심하라고? 어떻게? 하면서 3개월 동안 매주 강의를 들었는데 이후 신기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으로 어떤 사람들은 직업을 바꿨고 어떤 이들은 종교를 바꾸는 등 자신의 과거의 모습을 바꾸고 원하는 삶을 선택하고 이루고 있었습니다. 저 또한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원하는 것을 당시 이룰 수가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30년 뒤에 막연히 이루고 싶던 꿈의 카페, 갤러리를 지금 이루기로 결심을 하였고 이로부터 6개월이 지난 시점에 우연한 계기로 카페를 창업하게 된 것이죠. 그 당시 함께 강의를 듣던 20대 초반 IT 회사 신입사원은 그 강의 이후에는 연봉 10억 원의 CEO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내부에는 일반적인 길이 아니라 지구의 반대편도 뚫고 내부 세계만의 고속도로가 있다고 합니다. 내면의 깨달음을 통해 보는 관점은 마치 요즘 뇌과학에서 우뇌를 활성화한 창의적인 상상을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일 수도 있는데요. 상상의 힘과 사람 간의 유대를 이용해 결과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고 그만큼 잠재된 상상력의 힘은 무한하며 상상이 현실을 창조할 수 있다는 법칙을 받아들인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Now, this is what I mean by living in the end. Robert Frost, just the year before he departed this sphere, he wrote this story for Life magazine. And he said the founding fathers did not believe in the future. What a shock. That they did not believe in the future.
They believed it in. He said, we are always imagining ahead of our evidence. And the most creative thing in man is to believe a thing in. If I know what I want, when I pray, believe that I have received it, and I will. Well, if that precept is true, literally true, to be accepted literally and fulfilled literally, well, then what am I doing not believing? I should actually know exactly what I would like to be, and discovering what I would like to be as against what I seem to be, dare to assume that I am it. And my assumption, though false, if persisted in, will harden into fact. That I know from my own experience. And I know it's a law. Therefore, if someone is not becoming the man that they would like to be, and they tell me, but I once imagined it and it didn't work, then what are you doing now and still not imagining it? If imagining creates reality, what are you imagining? Pick up the morning's paper, and I'm fed with everything I should not feast upon, all the horrors of the world, all the negative states of the world. After having read it for an hour, then I must either regurgitate or in some strange way rub it out, because I can't go along through life feeding upon such nonsense. But if I really know what I want, what you want, what we want, and persuade myself that we have it, if my premise is sound, that imagining creates reality, I should in the not distant future hear you tell me that it's worked for you, and the other one tells me, and I in turn tell you, and go through life sharing this marvelous news with others.
현재 의식은 더 크게 그린 듯하지만 우리가 사는데 내 뜻대로 사는 것 같지만 거의 대부분의 시간은 잠재의식에 각인된 이미지 그대로 꼭두각시처럼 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의식이 선장이라면 잠재의식은 선원, 현재 의식이 돛이라면 잠재의식은 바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현재 의식은 내가 바라는 것을 보고 목표를 정할 수 있지만 잠재의식에 도움이 없다면 어디에도 갈 수가 없죠. 그래서 내가 바라는 게 있는데 현재 의식을 애쓰고 노력해도 안 되는 이유가 잠재의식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잠재의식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해요. 이러한 내 편으로 만드는 상상엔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이 있어야 하고 그 확신은 상상의 힘을 발휘하게 될 것이라고 네빌은 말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눈에 보이는 가난은 창조된 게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난한 상황임에도 부자가 되어 호화로운 저택에 살고 있다는 삶을 산다고 생생하게 상상하면 이는 곧 창조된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자신의 의식은 변화되고 삶도 점차 부자의 삶을 살 수 있다고 네빌 고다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상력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즉 상상력을 깨우고 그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상상한 대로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상상의 힘으로 현실을 창조하게 된다는 것을 믿어보시겠어요? 내게 주어진 유일한 과업은 나의 관념을 위대함으로 채우는 것뿐이다 라는 네빌링의 어록이 있듯이 여러분도 자신의 꿈을 이루는 위대한 상상을 하며 오늘도 멋진 하루가 되시길 응원합니다.